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멋지고 유용하고 도움이 될 만한 책을 리뷰하려고 합니다. 정말 따끈한 책이에요. 이 책 초판 일 쇄가요, 이천십팔 년 삼월 구일 인쇄되었고요. 초판 일 쇄 발행이요, 이천십팔 년 삼월 십육일 되었습니다. 정말 빠르게 읽고 소개해드리는 건데요. 바로 읽으면 진짜 이모티콘으로 돈 버는 책입니다. 구상부터 출시까지 카카오톡 A급 작가의 사 주 특강을 담은 책으로요. 임선경 이모티콘 작가가 썼고요. 위즈덤 하우스에서 나왔습니다. 월 평균 발송 건수가요, 이모티콘의 이십억 건으로 국민의 절반이 이모티콘을 산다고 하니까요. 그 시장이 정말 얼마나 크고 또 성장 가능성이 얼마나 클까요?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할 것을 생각하면요, 이모티콘을 잘 그리고 또 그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배워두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쓰신 임선경 작가님은요, 작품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말을 건네고 그림으로 지친 사람들의 어깨를 토닥여주고 또 동심을 깨우는 따스한 그림으로 전시회, 아트 상품, 이모티콘을 발표했는데요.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 출시한 이모티콘 사랑하는 그대에게, 이 이모티콘이요, 일 개월 만에 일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고 해요. 카카오톡과 네이버 밴드를 통틀어 총 열다섯 개의 이모티콘을 출시하며 억대 연봉을 받는 이모티콘 작가가 되었다고 하고요. 특히 그림을 그려본 적 없는 아드님도, 어, 이모티콘 작가에 도전해서요, 독특한 캐릭터 총 다섯 개 이모티콘을 론칭해서 인기 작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서 어떻게 하면 인기 있는 이모티콘을 만들 수 있냐 문의가 너무 많아서요, 이 책을 쓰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림 실력보다는 열정, 센스, 아이디어만 있으면 이모티콘 작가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갑자기 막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이모티콘들을 다시 한번 막 뒤져서 살펴보고 싶고, 전에는 그냥 그림만 훌쩍 보고 이렇게 넘겼다면요, 뭔가 세심하고 자세히 들여다보고 싶고 막 연구하고 싶은 그런 열정이 쏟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갑자기 막 이모티콘 그 그림들이 막 너무 사랑스러운 거 있죠? 이 캐릭터들이 살아서 막 말을 거는 것 같고 뭔가 정말 큰 어떤 획기적인 삶의 변화를 줄 것 같은 아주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읽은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총 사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 장마다 일 주 동안 공부해야 할 방법이나 프로그램 내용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장, 사 주 동안 공부를 하면 이분이 쓴 글을 읽고, 어, 사 주 동안 이렇게 연습을 하면 이모티콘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 장 첫째 주 매출 일 위 이모티콘 기획의 비밀에서는요. 어떤 아이콘을 만들어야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내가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이모티콘도 모르고, 그래서 아, 컨셉에 따라서 나만의 기획 비결이나 멘트와 표현, 감정의 세기 표현, 또 상품 기획 등에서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장 둘째 주 볼수록 매력적인 캐릭터의 탄생에서는요. 캐릭터의 스타일을 입히고 차별화하고 색상을 어떻게 정해야 하는지, 또 브랜드 아이덴티티, 색을 정하는 방법, 또 이모티콘 네이밍 조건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삼 장 셋째 주 이모티콘을 그려보자 에서는요. 이모티콘 멘트를 구성하고요. 스케치할 때 주의사항이나 또 애니메이션 스케치 등에 관해서 알려주면서요. 직접 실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써보고 그림도 그릴 수 있게요. 또 이모티콘을 이렇게 포토샵으로 그리는 경우와 또 수작업으로 그리는 경우에 대해서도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 장 넷째 주 이모티콘 제안과 상품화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모티콘 제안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열심히 그려서 이모티콘을 만들어 놨는데 이걸 어떻게 상품으로 내놔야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모티콘 샵에 제안하고 상품화를 위한 준비를 마치는 그런 과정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더 좋은 거는요, 부록으로 큐 앤 에이가 있어요. 그래서 궁금한 점들만 이렇게 따로 모아서 답을 주고 있는데요. 아주 유용하고 정말 궁금해하실 질문들만 뽑아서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모티콘 캐릭터들이 인기를 끌면서요, 생활에서 많이 사용되면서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요. 앞으로 그 시장은 더 커지고 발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림을 잘 그리는 분들에게도 뭐 흥미로운 분야가 될 수 있지만, 그림을 못 그려도 그 나름대로 어떤 독특한 캐릭터가 살아있다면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큰 매력적인 이모티콘 캐릭터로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 임 작가님의 아드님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고 꾸준히 하면 정말 새로운 길을 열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나만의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이모티콘 캐릭터를 창조하는 일에 흥미가 생기신 분들이라면 꼭 이 책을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모티콘 캐릭터 이름을 정할 때 주의사항 뭐 그런 것도 꼼꼼히 체크할 수 있으니까요.
뭐 이미 멋진 작품을 그려놓고 계신 분들이라면 더욱더 읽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틈만 나면 작은 그림을 이렇게 끄적이는 분들, 또 돈 되는 취미, 돈 되는 부업을 갖고 계신 분들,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싶으신 분들, 나만의 그림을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고 싶은 분들, 또 평소 주변에서 그림 좀 잘 그리는데 이렇게 칭찬을 들어보신 분들이라면요, 한번 도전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펜시 사업으로도 확장할 수 있어서요, 일 인 기업으로 확대가 가능한 시장이기 때문에요. 어, 새로운 세상의 새로운 작업을 하나 찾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시거나 또 이모티콘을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나만의 이모티콘을 만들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정말로 꼭꼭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매력적이고 재미있고요. 뭔가, 어, 머릿속에서 이 창의성과 함께 새로운 세상 그런 것들이 이렇게 환히 열리고 또, 어, 보여지는 그런 느낌을 받은 책이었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